법원은 김새론의 가족이 김수현의 병적이고 혐오스러운 행위를 담은 148장의 사진과 52개의 영상을 증거로 제출한 후 김수현에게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김새론의 가족은 더 이상 침묵을 견딜 수 없었다. 그들은 눈물과 분노로 얼룩진 기자회견에서 이건 단순한 열애 스캔들이 아니다. 우리 딸의 인생을 망가뜨린 괴물의 민낯을 보여주겠다. 고 외쳤다. 공개된 증거는 충격 그 자체였다. 사진 속 김수현은 우리가 알던 그 따뜻한 눈빛의 배우가 아니었다. 한 장의 사진에서는 김새론이 울부짖는 가운데 김수현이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고, 또 다른 영상에서는 그의 손이 떨리며 무언가를 집어 던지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었다. 52개의 영상 중 하나는 김새론이 고등학교 교복을 입은 채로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짓고 있는 장면으로 시작되었는데, 카메라가 꺼지기 전 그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울렸다. 너는 절대 나를 떠날 수 없어. 이 한마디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김수현의 소속사 측은 김새론과의 열애 증거가 명백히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입장을 바꿀 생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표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매우 강경합니다. 많은 이들은 이것이 김수현에게 점점 불리해지는 증거를 은폐하려는 조치에 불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김새론의 유족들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오전 가족 대표가 언론 앞에 나서 김수현을 상대로 소송을 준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표는 또한 모든 증거 사진과 영상을 정리해 법적 대리인에게 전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부 사진과 영상은 김수현 측이 신속히 해명하도록 압박하기 위해 공개되었으며 그 심각성으로 인해 여론은 더욱 술렁이고 있습니다. 가족 대표는 모든 것이 오늘 공개될 예정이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김새론과의 열애 의혹과 관련해 김수현 측은 다음 주 공식 입장을 발표할 예정이며 가세연 또한 추가 증거를 폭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3월 13일 가세연은 김수현과 김새론이 얼굴을 가까이 맞대고 있는 사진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가세연은 얼굴만 봐도 알 수 있다. 이때 그녀는 미성년자였다. 우리는 사진이 많지만 오늘은 단 한 장만 공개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수현 측이 관계를 인정하지 않을 경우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할 것이며 우리는 단지 그녀의 가족을 위해 공개적인 사과를 받고 싶을 뿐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가세연은 김수현의 예정된 발표에 대해 다음 주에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다. 만약 거짓말과 변명뿐이라면 우리는 충격적인 세 장의 사진과 영상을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공개한 사진들은 앞으로 공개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가세연은 김새론이 직접 나는 2015년 11월 19일 중학교 2학년 때부터 2021년 7월 7일까지 김수현과 6년 동안 교제했다 고 말했다고 주장하며 김수현이 언제까지 거짓말을 계속할지 지켜보겠다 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해당 채널은 영상 댓글란에서 여자친구 집에서 한 남성이 나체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사진이 있다 고 추가로 폭로했습니다. 앞서 지난 3월 10일 가세연은 김새론의 친척이라고 주장하는 인물의 증언을 바탕으로 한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이에 따르면 김새론은 미성년자 시절부터 김수현과 6년간 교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김새론이 음주운전 스캔들에 휘말렸을 당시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가 그녀에게 계약 위반을 이유로 7억 원의 배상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즉각 공식 입장을 통해 해당 주장을 부인하며 유튜브 채널 가세연에서 퍼뜨린 김수현 관련 내용은 모두 사실이 아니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가세연은 김수현이 김새론의 뺨에 입맞춤하는 사진, 김수현이 김새론에게 보낸 손편지, 7억 원 배상 소송과 관련된 메시지 등을 추가로 공개하며 논란을 더욱 키웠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골드메달리스트는 결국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근거 없는 루머에 대응하기 위해 다음 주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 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그동안 대중에게 피로감을 안겨드린 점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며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골드메달리스트의 이러한 행보가 단순히 시간을 끌고 진실을 감추며 김수현에게 불리한 여론을 잠재우려는 시도에 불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새론의 가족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김수현의 침묵과 책임 회피가 가족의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고 동시에 딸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오늘 아침 김새론의 가족 대표가 공식적으로 언론 앞에 나서 김수현을 상대로 모든 법적 절차를 완료했음을 발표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김수현과 김새론의 관계를 입증하는 총 148장의 사진과 2개의 영상이 정리되어 법률팀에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이 사진과 영상은 김새론이 아직 고등학생이었을 때 촬영된 것으로 밝혀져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심각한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족 대표에 따르면 이러한 증거 공개는 김수현이 명확한 해명을 내놓도록 압박하는 동시에 골드메달리스트 측이 감추려 하는 진실을 밝혀내기 위한 것입니다. 공개된 사진과 영상은 매우 심각한 내용을 담고 있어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진실을 둘러싼 논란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김수현이 더 이상 비난 속에서 침묵을 유지할 수 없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새론의 가족은 이번 소송의 목적이 단순히 딸의 명예를 되찾고 공정함을 요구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김수현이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공개적으로 사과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가족 측은 김새론이 더 이상 스스로를 변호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우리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진실을 밝혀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수현을 상대로 한 법적 대응뿐만 아니라 김새론의 가족은 한국 국회에도 탄원서를 제출하며 연예 기사를 다루는 언론사와 유명 인사 관련 소식을 전하는 유튜브 채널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촉구했습니다. 그들은 해적판과 같은 온라인 루머와 자극적인 미디어 보도가 정신적 피해를 초래하며 결국 연예계 내 불행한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 산업의 어두운 이면을 다시금 조명하며 특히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와 명예훼손 문제를 둘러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대중과 팬들은 김새론의 가족이 공개적으로 도전장을 내민 상황에서 김수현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이번 법적 공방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이 커지는 와중에 지드래곤이 해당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면서 그가 김수현 논란에 대한 입장을 간접적으로 드러낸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었습니다. 지드래곤은 평소 자신과 관련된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는 김수현의 구해줘 홈즈 하차 여부를 다룬 게시물이었기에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를 두고 지드래곤이 김수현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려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론의 관심이 집중되자 지드래곤은 해당 좋아요를 취소하며 또 다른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지드래곤의 행보도 논란을 더했다. 현재 김수현은 여전히 구해줘 홈즈에 출연 중이며 1988년생 동료 스타인 지드래곤, 이수혁, 정혜인, 임시완, 광희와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3월 13일 녹화에 김수현이 불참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돌았으나 촬영은 예정대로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의 전개를 살펴보면 점점 더 많은 증거가 김새론 측에 유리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언론 또한 이 사건을 심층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김수현은 다음 주에 어떤 입장을 내놓을까요? 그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상황이 더욱 악화될까요? 진실이 어떻게 밝혀질지 함께 지켜봅시다.